안녕하십니까, 오름카 대표 김주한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 저희 오름카 이상진 팀장이 출고한 차량이고요. 6월 마지막 주에 제가 출고를 했던 차량과 동일한 차량이고요. 흰색의 내부 시트 타르투포, 그 다음에 동일한 할인을 적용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 그 월 납입료가 170만원 후반대 나왔어요. 지금 현 차량을 리스로 진행하신다고 하시면 개소세가 올라가기 때문에 아마 지금 현 시점에서는 180만원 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고객님이 선납금이 어느 정도 납부하냐에 따라 혹은 개월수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월 납입료에 대한 금액이 달라지긴 합니다. 월 납입료의 금액을 궁금하시다면 저희 쪽 오름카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견적을 짜드리고 설계해드려서 최대한 고객님의 금액을 맞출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현 차량과 저희는 GT43과 비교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모습 보시면 M850i 같은 경우 밤에 봤을 때 iconic glow 때문에 조금 더 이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현 차량 같은 경우는 그릴이 조금 작죠. 지금 점점 커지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작은 그릴로 인해 멋스러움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벤츠 GT43 같은 경우 앞에 보시면 세로 그릴, 그 다음에 벤츠 삼각별을 보실 수 있는데요. 디자인을 원하신다, 벤츠 GT43 쪽으로 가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성능을 보신다, M850i V8기통 4400cc 엔진이 탑재한 BMW 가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측면부 가시죠. 가장 먼저 보셔야 될 거는 휠이지 않을까 싶어요. M850i에 적용된 이 휠과 GT43에 적용된 휠을 보시면 차이점을 느낄 수 있으실 거고요. 그 다음에 M850i에 가장 저는 이쁘다고 보실 수 있다라는 게 이 사이드 ball cap. Ball cap이 M850i를 조금 더 부각시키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GT43 같은 경우 측면부를 보시면 디자인은 정말 이뻐요. 이쁘고 멋스럽고 굉장히 보실 때 와, GT43이다, 와, 벤츠다. 측면에서 가장 GT43과 다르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가까이 와서 찍어주시죠. M850i에 적용된 소프트 클로징은 GT43에 적용되지 않았다는 점, 1억짜리가 넘는 차인데 적용이 안 돼 있다는 점, 이 차이점을 보실 수 있고요. 후면부로 가시죠. GT43 경우 후면부에서는 좀 멋스러움을 좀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좀 남들과 다르게 좀 떨어지는 모습과 트렁크 오픈했을 때 뒷 유리까지 오픈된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M850i 같은 경우는 코딱지만큼 열리죠. 네, 이 차이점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실내 공간 같은 경우는 사실 GT43이 조금 더 넓어 보인다. M850i 같은 경우는 좀 뭔가를 넣기가 불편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이 많이 협소하고 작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M850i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약간 남성스러운 모습을 보인다면 GT43 같은 경우는 날렵하고 조금 더 이쁜 모습, 여성미를 갖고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내 공간으로 가시죠. GT43과 가장 큰 차별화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노브인 것 같습니다. M850i 같은 경우는 크리스탈 노브가 적용되어 있고 이 노브 자체도 크리스탈이 적용되어 있는데, GT43 같은 경우는 지금 옆에 23년식이죠. 옆에 기어가 있고 이쪽에 지금 보시는 영상에 보시면 이 가짜예요. 가짜인데 좀 조잡스럽지 않나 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벤츠 좋아합니다. 벤츠 좋아하는데 많은 분들이 GT43과 M850i를 비교를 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1억대가 넘는 차량의 여기가 M850i 같은 경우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돼서 뒷좌석에도 오픈이 되고 앞좌석에도 당연히 오픈되는데, GT43 같은 경우는 여기 앞쪽에만 적용되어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니에요. 그리고 수동으로 해야 된다는 거. 하지만 M850i 같은 경우는 버튼식 자동으로 열리고 닫힌다라는 게 이게 큰 장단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고요. 2열로 넘어가시죠. 뒷열 공간으로 왔는데요. GT43은 5인승, 하지만 M850i는 4인승, 4인승이라는 점이고요. 공조장치가 M850i 같은 경우는 이쪽 조작하기 편하게 돼 있는데 GT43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4인승이지만 뒷열 공간은 M850i가 기능성에서 조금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GT43을 구입하시는 분들이라면 멋스러움으로 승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열 공간 간단하게 하시고 마무리 멘트 하시죠. 지금까지 간략하게 GT43이랑 M850i에 대해서 리뷰를 했는데요. 사실 누가 좋고 누가 나쁘다라는 얘기는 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누구나 다 원하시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두 차량 다 저희 오름카에서 높은 할인, 낮은 금리로 리스, 렌트, 현금, 할부 구매 가능하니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저희가 빠르고 풍부한 서비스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민은 만족을 늦출 뿐. 이상 오름카 대표 김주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